할렐루야! 초등부 공과 일과 소개를 맡은 최규진 사관입니다. 일과의 제목은 그는 증인인가 죄인인가 입니다. 활동에 앞서 필요한 준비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히 일과에서는 아이들이 검은 마스크를 안대 삼아 쓰는 활동이 있으니 마스크나 혹은 천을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외에 필기도구와 별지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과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과는 사도행전 구 장 삼 절부터 십구 절의 내용입니다. 함께 기억할 세 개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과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부인하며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눈이 멀게 되지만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고 띄어지는 사건을 통해 박해자에서 증인으로 변화하는 바울을 보며 예수님을 만나면 누구든지 변화되게 된다는 것을 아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겠다는 고백이 우리 아이들의 고백이 되어 진정한 증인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과가 되길 소망합니다. 일과는 바울의 회심 사건을 아이들이 보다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네 가지의 활동으로 풀어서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건의 시작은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고 예수님을 만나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의 이야기를 보기에 있는 단어들로 빈칸을 채워 완성시킵니다. 그리고 이모지를 문장으로 다시 풀어 써봄으로 바울의 이야기를 한 번 더 숙지시킵니다. 두 번째 사건 진술은 검은 마스크 혹은 천을 활용하여 눈이 보이지 않았던 바울의 마음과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합니다. 세 번째 사건 인물 노트는 그림의 각 인물들의 말풍선을 나의 언어로 완성시킵니다. 네 번째 사건의 시사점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았던 바울처럼 실천적인 예를 생각해보고 선서를 통해 다짐하고 결단합니다. 첫 번째 활동, 사건의 시작입니다. 괄호 일 번의 활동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떤 사람이었고 예수님을 만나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해하도록 돕는 활동이에요.
문장 속 빈칸에 아이들이 보기에 있는 단어를 찾아 적음으로 바울의 변화 과정을 따라가 보게 됩니다. 아이들이 문장을 직접 읽기보다는 선생님이 천천히 이야기처럼 읽어주시고 빈칸에서 잠깐 멈춰서 아이들과 함께 빈칸에 있는 정답을 찾은 후 단어를 적으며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이 정답을 맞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야기 속에 집중하며 참여하는 경험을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괄호 이 번의 활동은 앞서 살펴본 바울 이야기가 이모지로 표현된 것을 다시 문장으로 완성시켜보는 활동입니다. 첫째 줄의 예시를 보고 둘째 줄부터 차근차근 적어나가면 되겠습니다. 교사용 교재에 정답이 있으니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다면 힌트를 주시면서 완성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문장을 완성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활동, 사건 진술입니다. 이번 활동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던 장면을 체험해보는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눈을 가린 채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간단한 활동을 해보면서 아이들에게 바울이 눈이 안 보였을 때 얼마나 답답하고 무서웠을지 직접 느껴보게 할 거예요. 아이들에게 먼저 간단히 상황을 설명해 주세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눈이 안 보이게 되었어요. 그때 기분이 어땠을까요? 우리도 바울처럼 잠깐 눈을 가리며 체험해 볼 거예요. 선생님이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아이들에게 검은 마스크나 천을 눈에 씌워주세요. 혹시 너무 겁을 내는 친구는 그냥 눈을 감고 손을 잡으며 체험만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는 간단한 활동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의 손을 잡고 천천히 걷는다든지, 작은 컵에 있는 물을 마셔본다든지, 간단한 블럭을 만져본다든지 등의 선생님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활동을 진행해 주세요. 활동 중에는 계속해서 말을 걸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섭죠? 그래도 선생님이 도와주니까 어때요? 괜찮죠? 라는 식으로 너무 적막한 분위기이면 더 무서워할 수 있으니 조금씩 말을 건네며 무서워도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활동이 마무리됐다면 교사용 교재를 활용하여 마무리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활동, 사건 인물 노트입니다. 이번 활동은 나의 언어로 인물들의 대화를 완성해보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은 바울의 이야기 속 등장인물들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내가 그 상황에 있었으면 어떻게 말했을까를 상상하며 말풍선에 자신의 말로 인물들의 대사를 적어보는 활동입니다. 교재에 있는 세 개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게 무슨 장면인지 간단히 다시 떠올릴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고 말풍선을 하나씩 보며 질문을 던져주세요. 예수님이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말을 들은 바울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나니아는 어떤 기도를 했을까? 등 아이들의 말로 예수님, 바울, 아나니아의 마음을 표현해 봅니다. 활동을 통해 말씀의 내용을 돌아보며 각 인물의 감정과 변화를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성경에 대한 이해력이 한층 깊어질 것입니다. 말풍선을 완성했다면 아이들에게 각각의 인물을 설정해주고 서로 자신이 적은 말로 역할극을 진행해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마지막 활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활동, 사건의 시사점입니다. 공과의 마지막 활동인 예수님의 증인으로 약속하고 선서문 쓰기 시간입니다. 앞의 활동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번 활동에서는 우리 아이들도 나도 예수님의 증인이 될래요 라고 약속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말로 약속을 적고 이름을 쓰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먼저 교재의 세 가지의 약속을 하게 되는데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세 개의 짧은 약속을 스스로 말해보거나 따라 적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증인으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했을 때 학교에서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하며 살겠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기보다 기도를 하며 매일 살겠습니다. 등의 대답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유도 질문을 통해 도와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서문에 자신의 이름을 적고 낭독함으로 이러한 약속을 예수님과 약속한 것임을 주지시키고 꼭 지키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일과를 통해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끝까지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